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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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welcome to my channel. Nice to meet you all. Uh, my name is Kim Ji-yoon and I'm twenty-six years old and I'm currently work as English teacher in South Korea. Actually, like, uh, the, the video you're watching now, like this video is the first video that I've ever made in my entire life. So I'm kind of nervous and excited. So I just hope you guys enjoy watching my videos. Yeah, uh, that's pretty much all I ask for to you guys. Uh, in my channel, I just wanna give you guys some tips for um, studying English and um, working holiday experience, uh, just a life in general, pretty much. Um, but today, uh, specifically, I just wanna, I just wanna talk to you about money. The way that I made a decent amount of money in such a short amount of time in Canada with working holiday visa. So if you don't want to miss any of these, then please subscribe to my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Yeah. <clears throat> 네. 네, 앞에서 제 인트로 잘 보셨죠? 자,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어떻게 정말 그렇게 됐, 아, 이렇게 돈을, 많은 돈을 벌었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네, 먼저 일단 제가 캐나다를 갔었을 때는 정말 아무런 생각이 없었어요. 일단 저는 캐나다를 목적을 영어로 두긴 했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아, 나랑 맞는 직업이 뭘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일단 영어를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다, 영어를 많이 쓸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조건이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그럼 기왕이면 돈은 그래도 조금 좀 벌긴 했으면 좋겠, 꽤 조금 벌었으면 좋긴 하겠다, 뭐 요 정도는 있었어요. 근데 뭐 이제 그런 거에 대해 아무런 생각이 없이 이렇게 이것저것 보다가 제가 거기에 유일하게 한 분 알던 지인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딱 마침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지윤아, 너 근데 어, 웨이트리스나 뭔가 서버 이런 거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해보는 건 어때? 한번 apply 해보는 거 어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알아보기 시작을 했어요. 웨이트리스가 뭔지. 근데 이제 우리나라랑 조금 개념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거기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캐나다는 팁 문화가 있어서 어, 손님이 드신 그 음식 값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어, 팁을 내게 돼 있더라고요. 물론 안 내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안 내면 이제 어 뭐지? <laughs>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어, 보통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서버에게 주면 서버는 그 돈을 가지고 이제 뭐 kitchen한테도 몇 프로, 뭐 또는 assistant한테도 몇 프로 이렇게 나눠주게 돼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시티, city 한가운데에 있는 태국 음식점에서 일을 하게 되었고요. 그곳이 조금 어, 격이 있고 조금 그래도 막, 어, 그렇게 막, 막 하는 레스토랑은 아니었어요. 조금 fancy한 곳? 그래서 뭐 거기에서 일하는 친구들도 다 뭐 Canadian이 거의 대부분이었고, 또, 어, 제가 일을 해보니 assistant로 처음에는 들어가게 됐는데 되게 잘 맞아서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웨이트리스까지 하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웨이트리스를 하다 보니 한 달, 아니, 한 달이 아니라 하루 동안 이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가족이 와서 십만 원어치를 먹으면, 어, 팁이 한 십오 불이 나오는 거예요. 한 테이블당. 근데 그거는 이제, 이제 사람마다 구역을 나눠, 나눠요. 그래서 그 구역을 맡은 데에만 제가 예를 들어서 A 구역을 맡으면 그 A 구역의 customer만 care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루 종일 일을 하면은, 어, 이제 나중에 이제 정산을 다 해보면 팁이 보통은 한 이십만 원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에, 한 삼십만 원, 이십오만 원, 뭐 적으면 이십오만 원에서 많으면 삼십만 원까지 이렇게 나오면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이라고 지금부터 측정을 할게요. 그래서 하루 이제 일을 하게 되면은 보통 풀타임으로, 하루 풀타임으로 일하게 되면은 보통 이십만 원의 팁이 나와요. 이건 당연히 어, 다 레스토랑마다의 차이가 있다는 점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 정도가 나오면 여기에서 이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어, kitchen으로 가요. 왜냐면 그분들도 그 맛있게 먹은 그 음식에 그 서비스를 하신 거니까. 그래서 이십만 원 중에서 약 한 사만 원 정도를 이제 kitchen으로 넘깁니다. 그러고 이제 assistant가 이- 있어요. 뭐 그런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버만 너무 바쁘다 보니까 거기에서 뭐 preparation이나 아니면 그릇 같은 거 이제 치워주 테이블 치워주고 하는 게 이제 assistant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에게 한 오 퍼센트 정도를 떼어줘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저한테 온전히 남는 팁은 약 한 십오만 원에서 한 십팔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남았었어요. 그래서 그거에다가 지금은 제가 찾아보니까 온타리오주의 시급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student가 십삼 점 십오 불이고 어, 이 서버나 웨이트리스 같은 경우가 십이 점 몇 불이었지? 십이 점 이십 불. 근데 저 같은 제가 갔었던 이천십육 년도 같은 경우에는 십이 불이 그냥 보통 웨이지고 이제 서버 같은 경우에는 팁이 있다 보니까 좀 그거보다 조금 낮게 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구 점 구 불? 막 그래서 어쨌든 한 대충 십 불 정도를 받았어요, 시간당. 그래서 보통 한 이제 열 시간 정도 일을 하니까 어, 보통 이제 그 값만 하면은 이제 백 불. 그 다음에 팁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백오십 불 해서 한 하루에 이백오십에서 삼백 불 정도를 벌게 됩니다. 주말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벌겠죠? 그렇게 사 일 이제 풀타임으로 일을 하게 되면 어, 일주일에 사십 시간 정도밖에 일을 못 하니까 거의 법적으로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그렇게 사 주 해서 사백에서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도 벌었었어요. 그리고 특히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좀 친구들도 cover up 해주는 친구들 좀 많았어요. 그 뭐지, 뭐 대학교를 일하는, 아, 뭐 거, 대학교를 다니는 친구가 파트타임으로 하는 친구들도 조금 있었어가지고 제가 대타도 해주고 하면서 좀 더 벌긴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친구들보다는. 네, 그렇게 해서 어, 거의 육 개월 만에 한 이, 이, 삼 개월 정도는 assistant로 일을 해서 한, 한 달에 뭐 많이 저축은 뭐 천오백 불 정도만 벌다가 이제 웨이트리스로 나머지는 거의 한 오백, 사백에서 한 오, 사천 불에서 오천 불 정도 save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일단은, 그리고 만약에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레스토랑도 있어요. 그냥 그 서버의 팁을 온전히 사장이 다 가져가서 이거를 뭐 그냥 이렇게 나눠주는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거의 다 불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사장님은 서버나 웨이트리스가 가져간 팁에 대해서는 절대 건드릴 수 없습니다. 네, 그게 일단 원칙이니까 뭐 그거는 알고 계셨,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려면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면 웨이트리스가 어떻게 어, 될 수 있을까 조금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일단 자격 요건으로 어, 몇 가지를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첫 번째로는 Smart Serve를 가지고 계셔야 돼요. Smart Serve는 뭐냐면 이제 팁이 들어가고 이제 조금 비중이 있는 프로페셔널 직업이 되다 보니까 웨이트리스가 그냥 어, 아무나 뽑지는 않는 것 같아요. 조금 규모가 있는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특히 어, 알코올을 서빙을 하려면 스마트 서, 아, Smart Serve라는 카드는 백 퍼센트 소지를 하고 계셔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거의 열 군데 중 일곱 군데는 요구를 해요. Smart Serve를 꼭 소지자만 가능, 아, apply가 가능하다고. 어, 저, 어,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 어, 그 뭐야, 구글에다가 Smart Serve를 쳐보시면 돼요. 그럼 거기에 이제 instruction이 많이 나와 있기는 한데, 어, 왜냐면 서버 같은 경우에 되게 많은 책임이 따라요. 어, 예를 들어서 특히 술과 관련해서는 더 많은 책임이 따르는데, 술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난동을 피우는 손님들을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instruction과 그 다음에 그 손님이 예를 들어 제가 음, 서브를 한 드링크를 제, 어, 서브를 한 손님이 예를 들어 집 가는 길에 음주운전으로 걸렸다, 또는 뭐 실종이 됐다, 아니면 무슨 사고가 일어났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술을 판 자와 그 술을 먹, 먹어서 사고를 일으킨 자는 완전히 다른 각각이 되는데, 캐나다는 그렇지가 않아요. 어, 이 술을 서브한 어, 서버는 누구고, 이 서버를 교육한 매니저는 누구고, 그럼 이 매니저를 결국에 관리하는 오너까지도 적게는 뭐 벌금에서 영업 정지부터 많게는 정말 감옥까지도 갈 수 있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특히 알코올을 서브하는 과정에서는 좀 굉장히 까다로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교육을 꼭 반드시 이수를 하셔야 하고, 어, 얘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 같이 이렇게 웹상에 띄워주면 어, 처음부터 끝까지 글도 그 다음에 강의도 다 어, 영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어 공부를 조금 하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 백 점 만점에서 한 칠, 오래전이라 기억이 안 나는데 칠십오 점에서 팔십 점이었나? 어쨌든 뭐 거기에서 정한 어쨌든 그 점수를 넘게 되면 어, SmartServe가 어, 발급이 됩니다. 온타리오 주에서. 그래서 얘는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가져왔는데 제가 당시 받았었던 어, SmartServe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름이 이렇게 돼 있고요. SmartServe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죠. 그런 다음에 Certificate Number와 뭐 이렇게 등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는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를 한번 받았다 그래서 뭐 영원히 이거 가지고 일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확실하진 않아서. 네, 그래서 어쨌든 얘가 SmartServe다. 그래서 얘를 꼭 가지고 계셔야 한다는 점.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익스피리언스와 인터뷰입니다. 특히 워홀을 준비하시는 분, 지금 워홀을 하시고 계신 분, 갔다 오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외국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정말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레쥬메 다음에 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겠지만 제 레쥬메를 제 레쥬메 같은 경우에는 어, 먼저 한국에서 하셨던 것도 다 돼요. 물론 조금 듀티나 뭐 이런 하는 일이나 어떤 그런 거는 많이 적더라도 어쨌든 그냥 다 때려 넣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일했었던 서버 경험이랑 제가 호주에서 워킹홀리데이 했었었던 그 서버 경험해서 한 두세 개 정도 넣었고, 그 다음에 제가 캐셔로 어 그 원래 그 서버로 일하기 전에 어 Fast Fresh라는 곳에서 캐나다 그 체인 샐러드 체인점에서 캐셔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넣었고 어 그 다음에 제가 또 세일즈를 한국에 있었을 때 했었어서 뭐 세일즈 했었던 경험 뭐 요 정도 이렇게 적어서 갔고요. 어 보통 요 그래도 서버 경험이 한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 있으면 그럼 보통 좀 조금 경력이 그래도 없진 않다라고 보아주시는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캐나다에서 있는 경험이 제일 많이 카운팅이 되긴 하겠지만 어, 그렇게 돼서 제가 거기에 apply를 했고, apply 같은 경우에는 그냥 drop off로 그냥 레스토랑에 내는 거는 한 삼십 분 정도 했고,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지원 같은 경우에는 육십에서 칠십 통 정도 이메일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해서 한 백 통 정도를 보낸 것 같고, <clears throat> 특히 drop off 같은 경우에는 연락이 많이 오진 않았어요. 한 두세 통 정도? 그 다음에 어, 걸리, 그 잡을 찾아서 잡을 구하기까지는 한 일주일에서 한 일주일 반 정도 걸렸다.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다음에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중요한 게 제가 이 그 태국 음식점에서 일을 하기 잠깐 전에 아주 잠깐 일했었던 곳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 같은 경우에 사실 정말 키친부터 뭐 모든 그러니까 아시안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정말 authentic한 Canadian 레스토랑이었는데 굉장히 유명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거기 같은 경우에는 규모도 굉장히 크고 굉장히 fancy한 레스토랑이었는데 저도 아직까지도 기억을 해봐도 어떻게 제가 거기에 취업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결국 인터뷰였던 것 같아요. 그때 좀 되게 자신감 있고 그냥 뭐 영어가 틀려도 좋으니까 그냥 본인은 많이 어필하고 그냥 자신감 있게 편하게 얘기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하는 일, 아, 그 다음에 성격이 조금 활발하고 적극적이신 분이 확실히 잘 맞으실 거예요. 거기에서는 이렇게 뭐지? 먼저 이거, 아, 이거 뭐 예를 들어서 뭐 please fill the water, 아, 아, please water 뭐 이렇게 뭐 뭔가 어, 뭐 이렇게 먼저 요구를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손님이 뭐가 필요할지를 계속해서 주시하고 먼저 가서 뭐 any, 어, 뭐 everything is going, 아, everything is going fine, 뭐 다 괜찮아요, 뭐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계속해서 check up하면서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좀 활발하고 좀 그런 성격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아마 잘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들도 이거 많이 준비 잘 하셔서 어, 웨이트리스 꼭 한번 웨이터, 웨이트리스, 뭐 서버 뭐가 됐든 뭐 다 한번 도전해서 어, 도전해 보시길 바래요. 정말 저는 강추하는 직업이고요. 어, 지금까지 김진우였습니다. 음.